내 기억에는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가자. 딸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딸의 이름? 아, 역시 어느 게임이든 간에 닉네임 짓는 게 제일 힘들어. 내 이름이 우로카니까 우만 빼면은 이렇게 되는데, 어? 아유, 그냥 생일 그냥 아무렇게나 잡자 그냥. 당신의 나이를 가르쳐주세요. 아무렇게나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laughs> 개뜬금없네 미친. 용사여. 아니 나는 결혼도 안 했는데 애기가 생기네. 아, 이렇게까지가 프롤로그야? 게임 존나 기네 미친. 아가씨의 이번 달 스케줄을 결정해 주십시오. 뭘 하면 좋을까? 일단 이름부터가 <laughs> 이미 정해져 있거든 미래는. 아가씨의 건강관리는 어떤 방침을 하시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국력은 곧 힘이라고. 어쨌든 튼튼하게. 튼튼한 게 최고지. 돈이 없는데 식비가 80원씩이나 들어가? 일단 해봐. 어떻게 할까? 일을 시킬까? 아니면 무사수행을 보낼까? 오케이. 나의 뒤를 이어 소드마스터가 되는 거다. 오, 좋아 좋아. 강해지는 소리가 들린다 여기까지. 아, 뭐야 갑자기. 아니 <laughs> 왜 이래. 아이. 이 도장의 간판을 접수하마. 사범은 없나 보지. 야, 어디 갔어 사범. 그럼 간판을 가져가겠다? 이미 사범님은 돌아가셨다. 아니 그 사이에 죽은 거야? 잠자코 있어. 검출 배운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이렇게 돼 있냐.
A few moments later.
아, 쉣. 야, 돈이 없어. 어떡해. 야, 돈이 없으니까 일단 노동을 오질나게 뛰고. 내가 이 일대 농장의 지주 봉고레다. 농지는 내 땅이지만 농작물은 하늘이 내려주는 것이지. 열심히 돌보지 않으면 벌을 받게 될 거야. 야, 스트레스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아, 조졌다 조졌다. 야.
하지마 이 개새끼야!
그래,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지. 용돈을 주시겠습니까? 절대 안 돼. 돈이 없는데 무슨 용돈을 줘요. 이렇게 되면 일만 하다가 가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야, 적자는 <laughs> 면했는데 그래도 돈이 없어. 뭐야, 반항기가 온 거야? 아, 씨발. 아, 안 돼. <laughs> 이러면 스트레스 104인데. 야, 예의범절 11 미친놈아. <laughs> 휴식을 먼저 주고. 아씨, 망했는데? 야, 농장에서 일하는 게 돈이 제일 빡세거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실행해. 야, 아버지와 같이 있어야지. <gasps> 죽겠는데? 그만둬 그만둬.
재미없어. 너무 재미없으니까 성질이 막 날라 그러네.
말이 너무 길어요. 아니 예법 배우는데 뭐가 이렇게 많아. What the fuck? 전혀 성과가 없었다고? 꺼져! 씨발. 조졌는데? 게임 터졌다 이거는. 안돼. 아, 안돼. 세이브도 안 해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땐 답이 없는 것 같은데? 휴식만 주면은 씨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딸이 차 깨졌다 미친. <laughs> 일단 일을 시켜야겠다. 야, 3, 1 가자.
오야, 수입이 많이 들어오네 생각보다. 오, 좋아. 아, 감사합니다. 오야, <laughs> 개쩔어.
A few moments later.
아니, 왜 갑자기 또 불량해져? 아니. <laughs> 휴식을 주자. <laughs> 휴식이. 야, 이거 답이 없는데? <laughs> 일단은 쉬게 해주자. 어, 줘봐, 줘. 오케이, 다시 착해진 거냐? 오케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가자.
나니?
야, 너 아까 걔 아니야? 아니, 고작 이밖에 안 올라가다니.
말도 안 돼.
아니, 또 왜? <laughs> 진짜. 아니, 도장에 간판을 접수. 아, 왜 또 그래 또? 아, 사범님이 돌아갔어. 이게 죽은 게 아니고 그냥 집에 먼저 갔다는 소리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가만히 있어. 간판만 두 개가 벌써 날아가 버렸어. 아, 제기랄. 큰일 났는데 이거? 오, 개꿀. 이거는 좋아.
이 새끼야.
지금 이걸로 뭘 어떻게 해야지? 갈 수 있는 게 있나?
Nope.
야, 무술대회로 들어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나니?
<laughs> 야, 스승님이랑 <laughs> 아니, 선생님이랑 싸우는 게 어딨어요? 이런 게 뭐. 야, 마법 사용해봐.
병실을 만들어 주마.
야, 이거 하려면 최소 못해도 체력이 졸라 좋아야겠는데? 폐쇄돼가지고 가지를 못하네. 이거 미친 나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일을 시키는 게 낫겠다. 야, 열심히 일해. 농땡이 피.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검술 휴식을 해야겠다. 나무꾼하고 미용사 아르바이트? 뭐야, 개쩌는데? 안됐다. 1, 1 휴식으로 가자. 가자. 아, 뭐야, 근손실 왜 이렇게 많이 나? 아, 근손실 뭐야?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은 씨발 저거 안 시켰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보니까.
좋아.
스트레스가 조금 높다는 게 좀 흠이긴 한데. 뭐야, 누구야?
나다 이 씹새끼야.
<laughs> 야, 해봐. 노sak. 아이, 나갈 수도 있지. 뭐 돈 썼어? 봐준다. 내가 쌓아놓은 업보가 많으니까 봐준다. 아니, 돈 좀 쓸 수도 있지 뭐. 돈은 쓸 만큼 다시 일로 채우면 돼서 걱정하지 마. <laughs> 자, 열심히 일해라. 이쯤 되면 봉급을 좀 더 올려줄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좋다.
야, 돈을 받긴 했는데 무기를 좀 사줄까? <laughs> 어디 보자. 많이 비싸다 근데. 야, 갑옷 왜 이렇게 비싸? 미쳤는데? 아, 무기라도 하나 사주자. 무기라도. 야, 이거 사줘. 없는 거보단 나을 거다 아마. 무술대회로 갈 수밖에 없겠다. 우리는 답이 없다 야. <laughs> 아니, 근데 왜 나는 자꾸 우승 후보들밖에 안 걸리는 거야. 야, 마법 써봐.
어림없다.
와, 개센데? 아니, 좀 약한 애들이랑 해주지. 씨, 졸라 센 애들이랑 붙여주네.
네.
뭔데? 개꿀. 뭐야, 뭔데. 아이, 고작 저거 하나야?
쓰레기다.
나무꾼 하면 어떻게 되냐? 걱정하지 마. 내가 가진 게 체력밖에 없어요.
아주 좋아.
오, 근력 졸라 많이 올라가는데? 진짜 일만 하다 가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야, 이거 내가 이기겠다, 이번엔. 좋아, 우리 딸내미. 오케이. <laughs> 이겼다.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야, 또 아까 전처럼 꼴랑 3 올려주고 가지 마라. 과연 몇 올려주냐? 힘이 늘어난 것 같아? 야이씨. 그래, 살아도 어디냐. 아, 단련을 시키자 이제.
이게 무슨 소리야?
사교계에 보낼 생각 없지. 오로지 힘으로 찍어 눌러야지 우리는.
안녕하시오.
너 센 놈 아니냐? 족밥이네. 야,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저리 안 가? 아, 좋아 좋아. 공격력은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가. 이 자식 감히 내 딸을 무시를 해? 안 되겠군. 참교육해주지.
병실을 만들어 주마.
2 hours later.
드디어 때가 왔군. 가자. 두개골을 파괴시켜주지. 히히, 개꿀이잖아. <laughs> 박빙이야? 야, 이거 지겠는데?
이거나 먹어라!
야! <laughs> 나이스. 그래, 열심히 체력이나 빼줘라, 야. 서로 싸우다 죽어라. 그래야 내가 우승을 할 수 있어. 체력은 비벼볼 만한데 전이 때문에 우리도 회피로 간다.
가지마 이 개새끼야!
<laughs> 개꿀. 얘 개 아니야. 간판 두 번이나 뜯어간 놈 아니야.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다. 우승은 나의 것이야. 오, 졸라 세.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이, 개 비겁한 새끼 이거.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laughs> 이겼다. 야, 내가 우승이다, 내가. <laughs> 잘했어, 우리 딸. 오, 개꿀.
Oh yeah!
미쳤는데?
애기요.
떠돌이 행상인? 야, 이거 그거 아니냐? <laughs> 아, 어떻게 할까? 그래, 이걸로 가자. 가슴이 시키는 걸로 사야지. 야, 일단 이거 기록해야 돼. 지워지면 나 이거 피눈물 흘린다. 야, 이제 더 이상 올릴 것도 없어. 체력이랑 근력도. <laughs> 아, 근데 이 정도 체력이랑 근력 되면 아빠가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틀리면은 딸내미가 아빠를. 더 이상 스케줄을 할 게 없거든요?
나 뭐 된 거야? 전 꽤 강한 여자가 된 것 같아요. <laughs> 현상금 사냥꾼이야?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맞네. 아, 미안하다. 이 아빠도 없어요.
내가 고절하니.
그래서 아버지로서의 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한심한 직업을 가지게 하다니.
쓰레기.
<laughs> 도덕성에 문제가 있었다고. 그럭저럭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괜찮아. 개차반만 아니면 됐지 뭘. <laughs> 와, 압도적인데 체력이랑 근력? 아버지와의 관계 0이야. 좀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 그럼 어차피 망했으니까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이번엔 좀 도덕성을 좀 많이 길러서. 아, 이거 오기 생기게 만드네.